안녕하세요, 나이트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laughs> 아니, 웃지마. 친구와 신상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아, 예, 아, 아. 제 친구가 요청을 해준 건데요. 자, 일단 먼저 일단, 일단 이것부터 따자. 어, 저희가 좀 돈이 없는 거지라서 예, 이런 거 샀어요. 이런 거. 원 플러스 원이에요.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따냐? <laughs> 따는 것도. 야, 야, 가까이서, 가까이서. 아, 일, 일단 이거, 이거, 이거 따. 이, 여, 여기, 여기 가까이서, 가까이서 좀 따, 따는 거 보여줄게.
어, 캔디맛 나는데?
이거 좀 따, 따줘, 빨리. 가까이서 좀 따줘. 에이에스엠알. 아, 역시 이거죠, 이거죠. 자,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아, 역시.
아, 이거 그거 그 젤, 아니 그 딸기맛 젤리맛 나.
자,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그
마셔볼게요. 와, 지긴다. 와, 뭔가 약간, 약간 뭔가, 그니까.
먹어본 그거.
어딘가 익숙한 약간 젤리 느낌인데, 아예, 어, 어딘가 약간 딸기 젤리 느낌인데, 어, 탄산 맛인 거예요. 자, 일단 서울우유, 오케이.
우유 서울 서울 우유 크림 뭐지?
아, 일단, 아, 일단 제품의 이름, 제품의 이름. 제품의 이름은 서울우유 우유 크림 모찌롤. 예. 신상입니다, 신상. 아, 참고로 저희 기존의 신상은 저희가 처음 맛보고 처음 본 그 음식들을 말하는 거예요.
양심 추억 터졌다.
<laughs> 자, 자, 일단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아, 일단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아, 역시, 역시 에이에스엠알. 오케이. 한번 뜯어볼게요. 야, 자, 한 입씩, 한 입씩. 자, 일단, 일단 한 입, 한 입, 한 입. 자, 대, 생긴 건 약간 이따구로 생겼고요. 생긴 건 예, 평범하죠. 한 입 먹어보면, 아, 다, 단면은 이따구로 생겼는데 맛은 진짜 겁나 맛있어요.
와, 씨발.
음.
와, 씨발. 존나 맛있다.
개 맛있는데, 이거? 이거 얼마였지?
삼천팔백 원이었나? 존나 비싸.
음. 비싸긴 한데 그만큼 맛이 있어요.
와, 존나 맛, 아, 이천육천 원 너무 같다.
<laughs> 음. 일단 우리가 먹어본 거를 점수로 평가하자. 일단 이거는 오 점 만점에 몇 점?
저는 삼 점 오 점 줄게요.
오케이. 저는 이 점 줄게요. 조금 너무 달달한데 너무 이게 목이 좀 쏘아가지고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coughs> 이 점 줄게요. 이 점. 오, 오 점 만점에 이 점.
저는, 저는 이거 맛, 나는 젤리를 좋아해서 저는 삼 점 오 점 줄게요.
아, 그리고 저 일, 일단 이 모찌는 진짜 겁나 맛있어요. 어, 오 점 만점에 오 점 만, 아, 아니, 조, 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와, 우연아, 유튜브 영상 찍는 거야? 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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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
홍보한테 말한다, 홍보한테 말한다, 내가 이제. 싹싹 임마, 너의 지금까지 있던 선, 전적을 다 말해주고 꺼져.
하나 내라.
얘 다는 안 돼. 이거 존나 비싸.
반만 줘.
개맛있어, 이거. 아.
홍보 부탁해. 아니, 빨리 가, 빨리 가. 됐어, 빨리 가.
아니, 채널 뭔데?
나이트티비 구독, 좋아요. 자, 일단 모, 모찌는 오 점 만점에 몇 점이죠?
십 점 줄게요.
아, 이 오 점 만점에 전 오 점 줄게요. 만점입니다, 만점. 개맛있어요. 부드러운데 안에는 뭔가 촉촉한 게 달달해요.
와, 씨발, 존나 맛있다.
음. 단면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거.
어.
감자, 에, 뭐야, 간장 치밥.
치밥을 그대로 삼각김밥으로 재현. 음. 뜯어보자. 일단 이거는 너, 너가 샀으니까 너가 먹어.
이거는 씨발 반반 먹자, 그냥.
응, 응.
어떻게 반반 먹지? 생각 좀 해봐.
먼저 한 입을 먹어. 아, 일단, 일단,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일단 한 입 먹고, 그, 아, 여, 여, 여기 좀 바, 반 먹어, 그냥 반.
진짜 반을 먹어?
어, 일단, 일단 그냥 처음에 맛보는 식으로 그 단면, 단면을 보기 위해 좀 신중하게 먹어.
아이고.
살살, 어, 그렇지. 단면, 단면. 네, 단면. 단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뭐 들어있죠? 안 들어있어요? 아, 생각보다 양이 적은가 봐요.
치킨 사에 쪼가리랑 간장, 간, 아니 그냥 간장 치밥 먹는 느낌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오씨.
와, 근데 이거 크림 개맛있다.
음. 음. 안에 자세히 보시면 약간 치킨이 있는데 뭔가 맛있고 약간 조금 짭짤해요. 진짜 진심 그 치밥 느낌. 여, 여기 먹어, 여기.
반?
어, 여기, 여기 그냥 이렇게 반 먹어요.
많이, 아.
나머지는 내가 먹을게.
맛있다. 이거 얼마야?
이, 이거, 이, 이거는 그 뭐지? 천, 천삼백 원입니다. 천삼백 원. 생각보다 싸죠? 양은 은근 커요. 이거 생각보다 추천합니다. 이거 오 점 만점에 몇 점?
저는 사 점 오 점 줄게요.
오케이, 사 점 오 점. 저는, 음, 이거는 사 점 줄게요, 사 점. 맛있어요. 훌륭해요.
마지막.
음.
이건 진짜, 진짜 신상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진라면 애기 맛.
<laughs> 애기 맛은.
이건 근데 끓여 먹을 수가 없어요.
아, 맞아요. 저희가 이번엔 어, 끓여 먹은 거는 유튜버들이 다 해봤기 때문에 저희는 새로운 맛을 위해 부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자.
아, 손가락 찧었어.
<laughs> 자, 나 일단 아, 먹어, 먹어, 먹어.
한 입만 더 먹어도 돼? 개맛? 나 다 먹어, 그럼? 아, 다, 다는 건 아니야.
다 먹는 거 말고. 어, 그. 아니, 생각보다 맛있어.
맛있다, 이거.
혹시 점수 다시 줄 생각?
사 점 팔 점.
어, 사 점 팔 점, 오케이. 영 점 삼 점이 올라갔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 부수고 있을게요. 아, 잠깐, 생각해보니까 일단 뜯어는 놔야겠다. 에이에스엠알.
아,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씨.
<laughs> 오케이.
어, 이거 크림이 토마토인데?
아, 씨.
혹시 지는. <laughs>
빨리 빨리 하자.
아, 안 나와, 이게 소스가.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진심 개맛있어요.
소스는 이따구 생겼어. 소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소스. 아, 잠깐, 소스, 그 뭐냐. 일단, 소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야, 이거 빨리 먹어. 일단 이거 감싸겠다.
어, 이, 이것 좀 부숴줘.
이거 빨리 먹어.
어, 알았어.
부쉈잖아. 부쉈어. 너 내 면상 앞에서 그렇게 먹지 말아줄래?
응, 알았어. 소스 그거 어떻게 생겼는지 색깔 조금 여기 손에다가 뿌려서 보여줘봐. 내가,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어. 아, 소스는, 예.
그냥 평범, 평범하게 생겼는데? 아니, 멍청아, 이렇게 하면 되죠? <laughs> 역시 야생 뉴트리아.
<laughs> 소스는 그렇게 생겼어요. 어,
아, 아, 예.
소스, 소스는 약간 주황색 느낌.
참깨라면 남나한데?
약간 소스는 약간 주황색? 어, 나도 먹어볼래.
참깨라면인데? 아, 이렇게 손바닥에. 남아, 오, 남아, 참깨라면 같은데?
한번 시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오빠는요?
오! 진짜 참깨라면인데? 맛은 완전 참깨라면이에요. 뭔가 약간 그 참깨라면 특유의 약간 살짝 매운, 아 제가 살짝 맵찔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살짝 매운 느낌의 뭔가 익, 익숙한 약간 달달한 맛이 있어요. 짭짤하고 짭짤한 맛이 강해서 한번 shake it shake it 해볼게요. 아, shake it shake it. 일단 잠깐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벌, 벌려줘. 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음직스럽죠? 자, 흔들어 주세요. 아, shake it shake it. 흔들어 흔들어. 됐어? 내가 좀 더 많이 풀어줄게. 오. 제가 싫어하는 사람을 생각할게요. 오, 소스가 터져요.
개소리야.
제 손이 짭짤해졌어요.
닥치, 닥치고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존맛이에요. 자, 일단 제일 많이 묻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살짝 적게 묻어 있는 거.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왜 이렇게 눅눅하지?
눅눅해?
응, 엄청 눅눅해.
자, 한, 한 입 먹어볼게요. 이거 소스 묻어있는 거.
음.
일단은, 아니, 잠깐 빼봐. 일단은 진라면 순한 맛보다는 확실히 매운맛이 차이가 나요. 근데 제가 진라면 매운맛을 안 먹어봤거든요. 맵찔이라서. 그래서 비교를 잘 못하겠어요. 혹시 진라면 매운맛 먹어봤나요?
네.
혹시 맛이 어떤 차이가 있나요?
첫 맛은 순한데 끝맛이 매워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 맞다.
음. 아니, 이게 약간 씹을 때 뭔가, 뭔가 바스라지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약간 눅눅해, 뭔가 쓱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니, 내가 부숴줄게, 이거. 응. 어, 됐다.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맛있다.
일단 순한 맛보다는 확실히 매운맛이 차이가 나는데, 음, 일단 제가 먹을 때는 그렇게까지 맵진 않아요. 그니까 어, 일단 살짝 매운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냥 매워요. 예, 매워요.
에휴.
<laughs> 저한텐 매워요. 오, 나이스. 오, 쉣. 오, 씨방.
술 같은 거 광고할 때.
<laughs>
아니, 무조건 이게 먹고 있어. 봐봐.
아, 나 알아. 어.
이렇게.
아, 제가 알았어요, 정확히. 이건 약간 안주로 좋아요. 너무 짭짤해가지고 너무 매워서 이게 자극적이라서 뭔가 아, 안주로 좋을 것 같은 느낌? 약간 매운맛인데 약간이 아니에요, 저한텐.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저 같은 그 뭐지? 저 같은 신라면이나 진라면 매운맛도 못 먹는 그 뭐지? 좀 맵찔이라면은 이 정도는 먹, 먹을 수 있다면 안주로 좋습니다. 성인분들은. 물론 제 채널은 성인분들이 보는 게 아니지만 만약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아, 너무 더운데. 그라데이션 먹방. 예, 죄송합니다.
그라데이션 작은 거. 엄청 고소해요. 조금 큰 거. 아이씨. 음, 조금 큰 거. 음, 진짜 그래 고소해요. 음, 대박. 현타 온다.
자, 이거 한입 먹어봐.
네가 처먹던 거다. 음, 음.
아, 맞다. 우리 이거 안 했다. 이거 진라면 약간 매운맛 오 점 만점에 몇 점?
음, 제 입맛은 아니에요. 이 점. 아니다. 일 점 오 점.
일 점 오 점. 아, 저한테는 조금 매운데, 아, 얘 못 먹어요, 저는. 어. 아, 그래도 점수라, 저, 점수라도 좀 드릴게요.
야, 너 물티슈 있어?
영 점 오 점.
안주,
이거 끓여 먹는 건 한 번도 안 먹어봤지만 안 끓여 먹거나 이거 약간 좀 부셔부셔로 먹고 싶으면 그냥 먹지 마세요. 추천 안 할게요.
안주 먹기 좋다며. 거짓 좀. 나 이거 맛있다. 나 이거 점수 바꿀게.
응.
나 이거 오 점 줄게.
응.
음. 너 물티슈 있어?
아, 아, 아니.
양심 주워 터졌다.
저 혹시 이거 어디, 그거 점수 바꿔도 되죠? 목에 너무 이게 좀, 제가 솔직히 탄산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일 점 줄게요. 애매한데 조금 그래요. 아, 근데 이걸 젤리 맛으로, 젤리로 이게 그 제품을 출시한다면 그거는 제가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이 향은 좋은데.
현타 온다. 아무도 무관심이야. 일단. 내일은 뭐해?
응?
아, 내일 그거지? 아, 맞다. 너 그거 올 수 있어?
뭐?
이십 일 날?
무슨 이십일 날?
나 말한 거 까먹었니? 네.
네.
응. 아, 못 올 것 같아.
음. 만약에 저희가 용돈을 좀 많이 모은다면은 이 탄도 할게요. 이 탄. 이 탄도 가볼게요.
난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아, 그래? 나만 못 먹는 거구나. 아, 아니다. 그럼 이렇게 할게요. 신상이 만약에 그 뭐지? 어, 그, 저, 제, 저까지 이제 그 알고리즘이 오면은 제가 그걸 보고 그걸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런 컨텐츠도 있을 거니까, 예, 관심 주세요.
싫어요. 아니면, 차라리 다른 걸 생각해봐.
소스 다 뿌린 거야 이게? 소스 더 있어?
아니, 다 안 뿌렸어. 니 몇 줄이라고 해서 안 뿌렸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후레이크는
네가 나이가 몇인데 침이나 쳐올리고 있어.
<laughs> 자, 일단 후레이크는
영상 찍.
<laughs> 자, 일단은 <laughs> 일단 후레이크 후레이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 아예 한번 손, 손 대봐, 손. 어떻게 생겼는지. 아, 한번 보여줘봐, 보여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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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왜. <laughs> 어, 냄새가 의외로 좋은데? 약간 미역 느낌? 아니, 아니. 어, 뭐야.
응, 아니 뭐야.
아니, 미안해. 예, 예. 후레이크 한번 뿌려볼게요.
지랄하지 말고 이게.
오케이. 자, 한번 뿌려. 이, 이거, 이거 이렇게 좀 잡아줘.
야, 왜?
시원아, 이렇게 좀 잡아줘. 뿌려볼게요. 짜라라라라라라. 한번 섞어볼게요.
나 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좀, 좀만 더 해.
야, 내가 다음에 용돈을 모아서.
응. 아, 진짜 우리 라면 이런 거 좀 끓여 먹자. 나중에. 마지막으로 후레이크 뿌린 거 한, 한 입 먹어볼게요.
와, 나 이거 또 먹고 싶다, 이거. 사줘.
응?
이거. 알았어.
아니, 다음에 사줄게, 다음에.
어.
다음에 찍을 수 있다면.
존나 맛있다, 진짜. 아, 야, 야, 겁나 맛있다.
상관없어. 요즘에 존나 많이 써.
그래? 응. 나이트티비 구치와 싫어요 부탁드릴게요. 네가 많이 쓴다고 해서 한번 해봤어.
한 입 먹어봐, 한 입 먹어봐.
됐어.
아니, 후레이크 뿌린 거랑 다르잖아.
아, 띠.
여러분, 요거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원샷하고 끝내.
여러분, 원샷 할게요. 아이, 아이, 아, 멈추지 마.
그리고 누렁이의 포열 가자. 지능조합 인간. 원샷을 하는 법 모르네. 그냥 쳐올려 그냥. <laughs> 왜 저래?